베러핏 깔창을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아, 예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 생활을 오래 하다가, 뭐, 보통 한국 사람 남자들이 옛날 같으면 정년까지 이제 직장을 다 채웠는데 요새는 그러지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한 50 그때쯤 해갖고서는 사실 첫 번째 직장을 그만두게 됐어요. 그러니까 일반 직장 생활 할 때는 그렇게 크게 뭐 걸어 다니다거나 이런 게 없었는데, 예, 두 번째로 이제 뭐 직장 생활 또 오래 길게 하게 된 게 이제 택배를 이제 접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택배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계속 신발을 신고 이렇게 막 걸어 다니고 그런 일을 해야 되잖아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상시에 그렇게 전에는 못 느꼈던 다리의 그런 피로감들이 이제 많이 느끼는데, 그거를 저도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건강에 이제 관심을 더 이제 갖게 됐었는데, 이제 제 집사람이 이 베러핏을 이제 접하면서부터 좋지 않았던 부분이 개선되고 좋다고 하니까 저한테 이제 저도 같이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도 체력이 자신 있었으니까 아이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렇게 <laughs> 사실은 무시했었는데, 이제 세월이 좀씩 흘러가다 보니까 아 저도 집사람의 반 강요 또 제가 이제 좀 필요성도 좀 느껴갖고서 해서 이거를 이제 접하게 되었죠. 그래서 신고 보니까 뭐 평상시 느낌하고는 처음에는 그렇게 사실 저는 크게 많이 못 느꼈었어요. 그거는요. 뭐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접하게 된 이유는 제 이제 집사람에 의해서 이제 접했다고 볼 수 있죠. 그거는요.
베러핏 깔창을 사용하신 후 도움은 되시고 있으신가요?
예, 그거를 결국에는 뭐 저희가 본인이 느끼는 것도 있지만 뭐 과학적으로 이렇게 와서 뭐 수치로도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뭐 그 매니저님하고 집사람하고 와서 이제 같이 이제 저희들은 정기적으로도 많이 쓰다 보니까 뭐 1년도 안 돼서 뭐 이게 달 수도 있고, 그죠? 뭐 중간에 뭐 이게 좀 뭐 보수 받을 일도 있고 그래갖고서 와서 이제 수치도 재보면은 전에보다도 이 아치 형태가 더 뭐 개선도 되고 뭐 이런 게 눈으로 나타나니까 그것도 믿을만하고, 제 자신도 이거를 이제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뭐 쥐가 난다든지, 제 이제 직업이 지금 그러다 보니까 그 쥐가 난다든지 뭐 다리에 피로도 있어 아침에 일어나면 좀 묵지근하고 그랬던 것들이 뭐 개선이 돼서 아무래도 많이 이제 좋아진 걸 느끼게 되죠. 그래서 참 좋습니다. <laughs> 느낌이.